안녕하십니까. 윤여창TV 세상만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한동훈이라는 새롭게 떠오른 정치에 대한 팬들의 열기가 왜 그렇게 지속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독일 시인 라이너 쿤체가 지은 시가 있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보트의 두 사람, 보트 하나, 별에 대해 잘 아는 한 사람, 폭풍에 대해 잘 아는 한 사람. 한 사람은 별을 통해 인도되어 폭풍을 헤쳐나간다. 마지막에 바다는 파란색 대리. 이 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제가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인생의 거친 파도를 힘을 합쳐 헤쳐나가면서 결국은 희망 있는 목적지에 도달한다. 그런 내용이죠. 우리가 정치인을 얘기할 때 존경심을 갖는 정치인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신뢰감을 주는 정치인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친밀감을 갖는 그런 지도자는 드뭅니다. 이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있는데 이 사람은 그 젊은 참신함 그런 건 주지만은 친밀감을 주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이 한동훈 후보의 경우에는 상당히 그 팬들의 친밀감을 느낀다는 거, 그것이 특징입니다. 과거 정치인 중에서 JP니 YS니 그런 애칭을 가진 지도자가 있었는데 그것은 그냥 편의상 그렇게 부른 것이 친밀감하고는 관계없죠. 그런데 한동훈 후보는 훈이라는 애칭을 가지고서 친밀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특이한 사례입니다. 젊은 유권자가 숫자도 많죠. 그리고 세상은 또 그들이 활동해야 될 무대이고 그들이 만들어가야 될 세상이기 때문에 지도자가 젊은 게 중요합니다. 나이가 든 지도자는 아무래도 세상이 그런 거지 별게 있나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꼰대라는 말도 듣습니다. 젊은 지도자는 반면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젊은 세대를 이해하려고 하고 그들이 바라는 바를 실천해 옮기려는 의지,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수가 있는 힘이 아무래도 더 있기 때문에 젊은 세대에게 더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정보통신 시대에 그 SNS 같은 그런 매체를 더 잘 활용할 수가 있으므로 젊은 세대에게 가깝게 다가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면 같이 노를 저어가는 모습이 있죠. 한 배를 탔으니까 공동운명체이고 또 친밀한 분위기입니다. 또 서로 협력해서 노를 저어갑니다. 한 사람은 별을 통해 인도되어 폭풍을 헤쳐나간다. 마지막에 바다는 파란색 대리. 인생에 닥쳐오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점들, 통제하기 어려운 그런 어려움, 이런 것을 같이 힘을 합쳐서 헤쳐나가는, 그래서 마지막에 파란색 바다, 희망에 찬 그런 곳으로 도달하는 그런 모습을 한동훈 팬들이 상상하고 있는 듯이 느껴집니다. 여기 화면에 인생의 거친 파도라는 말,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참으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질병이라든가 주위에 아픈 사람이 좀 많아요. 그리고 교통사고라든가, 저도 몇 번 교통사고 문제 때문에 어려운 일에 처할 뻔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사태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우울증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요인도 점점 많아지죠. 특히 우리나라 현 상황에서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은 이 고용 불안정이에요. 이미 40대 한창 일할 나이에 퇴직 문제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처지에 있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지난 문재인 정권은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도 이 고용 문제에 대한 시원한 대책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대 복지는 현금을 나눠주는 것도 아니고 석유 나온다는 희망을 주는 것도 아니고 이 일자리를 안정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그냥 나 혼자 팽개쳐진 채로 해결하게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해결해보자. 한동훈 후보는 같이 길을 만들어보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팬들에게 크게 가슴에 와 닿는 거죠. 우리 인생은 고통스럽게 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어요. 여기 화면에 장미꽃이 있는데 거기 자세히 보시면 가시가 있죠. 그 장미꽃은 아름답지만 우리를 언제든지 찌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좋은 일엔 반드시 좋지 않은 일이 뒤따르고, 우리는 누구를 만나서 좋아하고 사랑에 빠지는 것은 좋은 일이죠. 그런데 헤어지는 고통스러운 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 요사이 애완견 많이 기르죠. 일종의 유행인데 저는 절대로 개를 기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제가 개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헤어지는 순간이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진다는 그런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삶을 사랑하지만 죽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한 세상 제대로 살려면 얼마나 많은 땀과 눈물이 투자되어야 되고 또 고통스러운 그런 작업이 뒤따라야 되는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동행해줄 사람이 필요하고 의지해야 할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빈 둥지 증후군 이런 게 있습니다. 자녀가 성장해서 독립했을 때 느끼는 상실감, 공허감 그런 걸 지칭하는 거죠. 자녀 성장하고 독립하는 것은 과거에도 있었지만 왜 요새 이게 더 문제가 되는가? 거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은 가족의 규모가 과거에 비해서 작아졌죠. 그래서 그 떠난 자녀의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지는 거죠. 두 번째는 산업화나 과학기술의 발전에 의해서 인간관계가 더 삭막해진 거죠. 그래서 자녀와의 친밀했던 그런 기억이 새롭게 더 의미 있게 떠오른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물질적으로는 과거에 비해 풍요로워졌지만은 정신적으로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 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대두됩니다. 그러니까 가정 내에서 자신의 위치를 새롭게 정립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그동안에 소홀했던 취미 활동, 관심사 이런 것을 또 새롭게 시작할 수가 있고, 또 새로운 커뮤니티 같은 거를 만들어서 거기서 활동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여튼 이 빈둥지 증후군은 새롭게 떠오르는 인생의 큰 파도에 해당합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는 별, 오늘의 시에서 한 사람은 별에 대해 잘 알고 한 사람은 폭풍에 대해 잘 안다. 그 별에 의해 인도되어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별은 옛날부터 중요한 항해 도구였습니다. 북극성은 북쪽을 가르쳐줬고 또 북두칠성은 북극성의 위치를 가르쳐줬습니다. 별은 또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별이 내품는 변함없는 빛은 이상을 상징했습니다. 그 별에 대해 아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탐구심을 또 별이 자극을 했습니다. 많은 신화나 종교에서 또 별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이집트의 옛날 어떤 왕들은 특정한 별자리와 연관이 있다고 그들은 믿었었습니다. 우리나라 신문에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오늘의 운세가 나왔었죠. 서양에서는 별자리를 이용해서 오늘의 운세를 보도합니다. 이처럼 별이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한동훈 후보 팬들에게 별이 이러한 그들을 안내하는, 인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 사람은 별에 의해 인도되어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파란 하늘, 파란 바다가 있는 희망이 있는 곳에 도착합니다. 사람은 근본적으로 혼자입니다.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나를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다른 사람과의 연결을 통해서 공동체를 형성하고 거기서 생각을 공유함으로써 나 혼자 할 수 없었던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 팬들은 한 후보와 연결됨으로써 보다 나은 세상을 위한 여정을 함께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